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 행다입니다. 여기 가지고 나온 아이가 로슈아로아예요. 어, 이 아이들 구매를 한 지가 벌써 몇 개월이 됐죠. 어, 여름에 한 칠월 말 그쯤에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식재를 안 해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이제 바람도 이렇게 싸, 싸늘하고 어, 아이들이 이제, 어, 통풍도 잘 되고 온도도 이렇게 딱 맞는 계절이 돌아와서, 어, 여기 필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이 아이는 겨울에 노숙을 시키지 않고, 아, 그냥 이제 베란다에서 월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른 바위솔하고 같이 심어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냥 월동을 시켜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아이가 습기, 습도에 굉장히 취약한 것 같아 가지고, 어, 제가, 어, 이 아이는 거의 거친 흙에다가, 어, 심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조금 상토 성분 같이 보이는 거는, 음, 강모래 성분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휴가토나 제올라이트, 마사, 폴라이트, 어, 이런 종류로, 그리고 산야초 이렇게 해서 지금, 어, 흙을 배합을 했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이 아이들은, 어, 바로바로 이렇게 옮겨줘야 되기 때문에, 어, 하엽 정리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옮겨줄 거예요. 그래야만이 <laughs> 이 아이들이 살아나가는데 조금 편안할 것 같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생긴 아이를 하-, 하엽 정리하고 하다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흙을, 어, 제가 전부 다 깔아놨고요. 여기에서 위에 흙에만 이제 조금 약간 모래 성분도 많은 쪽으로 하고요. 어, 쪽에 하나 이렇게 앉혀놓고 이렇게 떨어집니다. 전부. 그래서 이 아이들은 식재할 때 엄청 조심해야 된답니다. 아, 제가 전에 심었던 아이 한번 하엽 정리한다고 하다가 낱낱이 전부 낱개로 다 흐트러져 가지고 한번 됐다 혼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끝에 이런 부분만 뿌리 살짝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요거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렇게 딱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흙만 채워주는 방법으로 이렇게 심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엄청 물을 싫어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겨, 여름에 한참 비가 많이 올 때 비 맞아가지고 어, 무르무르 갔거든요. 다른 바위솔은 그런대로 조금 강하던데 이 아이는 정말 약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사이사이에다가 좀 흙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요. 어, 새 포트를 합식을 했는데 어, 내년에는 이 아이를 조금 더 큰 쪽으로 해서 화분으로 해서 번식을 좀 시켜보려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통풍이 잘 돼야 된다는 거, 물마름 좋아야 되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습도도 많이 주면 안 되고요. 적당량 이렇게 주는 걸로 하고요.
로슈아로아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아이고, 이제부터 조금 물이 들어줄 때가 됐는데 물이 들어놓으니까 완전 산딸기처럼 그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한번 저도 그렇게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로슈아로아를 지금 요번, 이번에가 제가 세 번째 도전하는 거예요. 이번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실패한 다육이는 한 번으로 끝나지는 않고요. 한 세 번, 많으면 네 번까지는 도전을 해봐요. 그 다음에 네 번까지 실패를 하면 그때는 저도 포기합니다. 계속 도전할 필요 없고, 저하고 제가 그 아이는 그 아이한테는 안 맞는 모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네 번 실패하면 포기합니다. 근데 세 번까지는 그냥 자동으로 도전을 하는 거고, 네 번 도전은 하는 애 있고 안 하는 애 있고 그래요. 워낙 좋아하는 애는 네 번도 도전하고. 로슈아로아, 어, 이렇게 해서 로슈아로아 식재가 됐습니다. 쪽을 앞쪽으로 해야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아까 심었던 음, 아까 심었던 홍화장하고 로슈아로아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음, 담아봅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홍화장이고요. 왼쪽 아이가 로슈아로아입니다. 네, 오늘도 어, 남아있는 저녁 시간 평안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